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첫템은 지팡이를 먹어주겠습니다. 이번 판 용의 알은 3턴알입니다. BF 대검이 나왔고요. 회색 구슬에서 브랜드가 이성이 되었네요. 첫 번째 증강체, 초고속 모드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초고속 모드로 갑시다. 자, 브랜드랑 탈론이 나왔고요. 이러면 연미복을 노려줘야겠죠. 그리고 카사딘도 이성이 붙으면 좋고요. 전턴에 3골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3골드가 나옵니다. 우리는 3연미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신드라 아니면 레오나를 찾아야 돼서 레벨업을 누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카사딘은 들고 가고 다리우스는 팔아줄 준비를 할게요. 에코 렙업 할게요. 그냥 팔아줍니다. 카사딘 붙었고요. 레오나 나온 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바로 까줍니다. 연미복, 경호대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됩니다. 경호대 당장도 좋고 후반에도 8경호대까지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경호대 골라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경호대로 갈 거니까 경호대 플러스 딜러 생각하면은 밤끝은 무조건 좋아요. 그리고 지팡이는 구인수 만들어주면 됩니다. 경호대 자체가 싸움 구도가 길어지기 때문에 딜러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밤끝 하나랑 싸움이 길어질수록 좋은 구인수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밤끝 구인수에다가 마지막 템은 거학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체력 회복 아이템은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한 턴 더 가주겠습니다. 버티는 조합을 하실 때에는 딜템 만들어주고 치감템 하나 만들어줘야 합니다. 밤끝 구인수에다가 이제 나머지 템은 치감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5레벨을 누를 수도 있지만 다음 턴에 세나를 써야 되니까 레벨업은 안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레벨업 해줍니다. 세나 올리고 가격에 탈론이 받아줍니다. 레오나 페어에다가 블리츠 사주면 될 것 같고요. 자, 3연승 이어갑니다. 아이템은 곡궁을 먹어야 되지만 못 먹겠죠. 이러면은 치감템, 벨트를 먹고 모렐로나 썬파를 노리는 게 좋아요. 이러면은 조개를 그냥 먹어줍시다. 우리 어차피 계속 피백으로 갈 거기 때문에 곡궁을 못 먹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연승을 하기 위해서 만약에 질 것 같은 상대를 만난다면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기니까 안 만들고요. 4연승 이어갑니다. 빌드업은 최대한 주는 대로 쓰시는 게 좋은데 경호대를 모아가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당장 세게 낼 수 있어야 합니다. 어차피 초고속 모드라 레벨업 그냥 해주겠습니다. 레오나를 올렸어야 되는데 잘못 올렸네요. 이온 충격기 만들어 주겠습니다. 상대 비전이기 때문에 어차피 만들게 될 것 같아요. 다음 라운드 creep에서 곡궁이 안 나오면 어차피 계속 남기 때문에 자, 이겨주는 거 좋습니다. 미스포춘 혹시라도 사놓을게요. 이성 될 수도 있으니까. 탈론 페어에다가 VIP 신드라 전부 다 사줄게요.
초고속 모드기 때문에 더 회색 구슬은 안 먹을게요. 아이템은 하나도 안 나왔네요. 탈론 이성 붙여줍니다. 그리고 강화술사 모르가나 잠깐 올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조합을 꾸릴 때에는 딜탱 밸런스를 생각하면서 꾸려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딜이 약간 부족해 보여요. 치감도 없고 딜템도 없고요. 약간 버티기 싸움입니다. 다음 턴에 7레벨을 찍어주겠습니다. 20원 이자를 미스포춘 팔아서 봐줄게요. 여기서 바로 7레벨 찍어주면서 파경호대를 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지금 딜이 많이 없죠. 브랜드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경호대 아닌 쪽으로 빌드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경호대로 빌드업을 해야 다음 턴에 경호대 관련 증강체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 안 떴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경호대 토큰을 2개를 먹을 수 있으면 무조건 8경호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토큰을 하나밖에 못 먹으면 6경호대까지밖에 못합니다. 두 번째 증강체는 응급처치 키트를 먹으면 경호대 보호막 효과까지 35% 증가하죠. 그리고 드레이븐 페어가 나왔는데 드레이븐에 어울리는 아이템은 없지만 그래도 당장에 오염미복에 드레이븐 쓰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모르가나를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배치는 이렇게 갈게요. 드레이븐 페어 집어줍니다. 나르까지 집어둘게요. 나르가 붙으면 세나를 빼도 되겠죠. 자, 초밥에서는 곡궁, 칼, 그리고 치감템인 벨트, 지팡이를 우선적으로 먹어줘야 되는데 갑옷까지 뺏기면은 어쩔 수 없이 장갑을 먹을게요. 조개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세게 내줄 수 있는 방법이 암살자를 좀 넣어주고 싶긴 하네요. 세나를 뺀다?
사고 좀 쳐보실까?
탈론이 이성이니까 세나 빼고 암살자 넣어주겠습니다. 곡궁 하나만 어떻게든 먹으면은 게임이 정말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드레이븐 쓰다가 5코스트 딜러로 갈아주면 되니까요. 이대로 한 턴 더 가야 될 것 같고요. 배치를 블리츠 하나 왼쪽에 있으니까 카사딘 조금 오른쪽에 내려놓을게요. 여기는 시계태엽 드레이븐 덱. 레오나만 빨리 뚫을 수 있으면 뒷라인까지 접근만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10연승 이어갑니다. 레나타 하나 사둘게요. 그래서 혹시 연운이 잘 나오면은 카사딘 빼면서 레나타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카직스가 나왔는데 에코 대신에 카직스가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나서 8레벨에 카이사나 말자하 넣으면은 돌연변이에다가 비전이나 도전자까지 킬 수 있습니다. 레나타 팔아줄게요. 연운이 안 나왔으니까. 말자하 나왔고요. 레벨업 하면서 그냥 바로 올려줘도 될 것 같습니다.
초고속 모드니까요. 아이템은 곡궁은 구인수를 무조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팡이는 먹어오기 쉬우니까 노릴만 하고, 벨트는 치감템을 하나 노려주면 좋아요. 서풍이나 덧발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장 괜찮은 아이템인 도장을 카직스한테 줍니다. 카직스 딜 잘 해주고 있습니다. 사이버 돌연변이라 카직스가 어느 정도 잘 버텨주네요. 딜량 1등. 제이스 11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카밀 정도만 사주고요. 말자하한테 조개를 넣어서 사이버를 받아주겠습니다. 이거는 싸우는 거 보니까 배치만 조금 잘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쉽습니다. 자, 조금 맞으면서 9레벨 각을 한번 계속 봐볼게요. 너무 많이 세게 맞으면 8레벨 드레이븐 찾아야 되고요. 근데 드레이븐 너무 많이 팔려있는 판이라 이악 물고 9렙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오리 하나 사줄게요. 드레이븐 붙으면은 도전자의 피해태엽 올려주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팡이 먹어와야 합니다. 1원짜리 지팡이 무조건 먹을만 하죠. 지팡이 먹어줍니다. 구인수 만들어서 드레이븐한테 줄게요. 지금 당장 바꾸는 게 셀려나? 신드라를 버려서 VIP 드레이븐을 찾는다? 일단은 그냥 이대로 계속 갈게요. 시너지가 너무 깔끔하니까. 드레이븐이 붙으면은 갈아주겠습니다. 드레이븐 셉니다. 한 번만 더 던지면? 아, 11까지 스턴 걸렸으면은 좋았는데. 까비. 체력 71에 돈 40원. 이번 증강체가 좀 중요할 것 같네요. 약점, 전투마법사, 연막인데 무조건 약점이죠. 우리 치감도 없어서. 일단 말자 붙여줍니다. 이거 약점까지 먹었으니까 이제 탈론이랑 신드라는 스턴이 너무 좋기 때문에 브랜드를 빼줄게요. 그리고 오리아나 카밀을 올려줍니다. 드레이븐의 모든 걸 몰아줬습니다. 이온 충격기는 일단 카사딘 주고요. 아, 드레이븐 세기는 해요. 체력 58. 9레벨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호대 챔피언들이 싸죠. 갈리오 하나랑 딜러만 잘 찾으면 됩니다. 브라움 좋아요. 이러면 이제 그냥 경호대 올려줄게요. 카직스, 카사딘, 말자 다 팔아주고 경호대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갈리오 하나만 찾아서 6경호대 해주면 됩니다. 곡궁이 나왔습니다. 좋아요. 아이템 처리를 거학을 만들어주고요. 치감템인 모렐로 만들어야 하고요. 오리 하나 줄게요. 이온 충격기는 일단은 연미복 받고 있는 레오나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도적의 장갑은 흔들어 줘야겠네요. 일단 배치는 이런 식으로 펼쳐줍니다. 자, 밤끝 타이밍 너무 좋았고요.
아, 드레이븐이 먼저 타겟을 당해서 졌네요. 조금 아쉽네요. 자, 이제 여기서 레벨업 해주고 돌려봅시다. 5코스트 딜러 찾아줄게요. 신드라 일단은 갈아줍니다. 브아피 드레이븐 일단은 쓸게요. 갈리오 하나 찾아야 되는데요. 조금 더 돌려봅니다. 실코를 한 턴만 씁시다. 도장을 일단 신드라 줄게요. 여기는 제이스 이성의 진 이성, 우리 이성. 좀 세네요. 우리 드레이븐도 딜 잘 나오긴 합니다. 까비. 갈리오 나왔고요. 6경호대는 할 거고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카이사, 오리아나 대신에 쓰면 되고요. 신드라가 끌리게 해주고요. 모렐로는 카이사 주고 경호대 바로 넣어야, 아, 경호대를 좀 늦게 넣었네요. 바로 넣어야 쉴드가 적용이 되는데. 갈리오 궁 떨어지고요. 이 경호대 덱은 갈리오가 나왔을 때 확실히 강해지기는 합니다. 버텨주면서 밤끝 한번 터지고 이겨줍니다. 좋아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카이사 먹어오는 게 가장 좋겠죠. 카이사 먹어줍니다. 6경호대는 계속 유지해주고 계속 돌려서 일단 실코가 붙긴 했는데 지금 덱 구성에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서 실코는 이따가 다시 찾을게요. 지금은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돈으로 갈리오랑 브라움, 카이사 이런 애들 찾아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브라움 좋고요. 제이스 팔게요. 갈리오 카이사까지 붙여줍니다. 일단 다 붙기는 했어요. 이제 여기서 더 세질 방법은 신드라랑 드레이븐 내리고 둘 다 5코스트 딜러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갈리오가 버텨주면서 이거는 이겼죠. 좋습니다. 일단 순방했고요. 징크스 그리고 레오나 이온 충격기는 갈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 나는 갈리오한테 이온 충격기 옮겨주고 브라움을 따라가줍니다. 상대 딜러 쪽으로 블리츠로 상대 진 덧발 한번 깨주고 갈리오 떨어집니다. 여기 상대로는 상성상 질 수가 없습니다. 상대 AD죠. 상대 AD면 우리 경호대를 못 뚫어요. 아이템은 피바라기 나왔고요. 레오나 붙여줍니다. 세리 올려줍니다. 신드라 뺄게요. 피바라기는 그냥 갈리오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돌려줍니다.
징크스 페어 좋아요. 심장 덧발 오른쪽으로 가줄게요. 빅토르는 조금 빡세긴 합니다. 아, 브라움까지 옮겼어야 되는데 브라움 못 옮겼네요. 그래도 브라움 궁각 괜찮은 것 같아요. 왼쪽으로 파고들어서. 아, 근데 던져졌네. 아, 드레이븐은 죽었고요. 카이사 궁극기가 아비. 징크스 사줍니다. 징크스 계속 찾아볼게요. 빅토르는 못 쓸 것 같습니다. 실코 페어. 실코는 블리츠 팔고 사줘야 될 것 같네요. 자, 브라움 따라갈 줄 준비할게요. 자, 이번 턴은 쉬는 턴이죠. AD 상대로는 질 수 없습니다. 진이랑 뭐 시비르 이런 애들한테는 절대 안 집니다. 실코까지 사줍니다. 자, 빅토르 죽었네요. 조금 더 돌려봅니다. 자, 이러면 드레이븐 팔아주고요. 한 번 돌려서 실코, 두 번 더. 자, 이러면 제리 팔고 실코. 조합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따라가주면 되겠죠, 브라움만. 블리츠한테 조개 고물상까지 해주고요. 도장은 브라움 주겠습니다. 자, 갈리오 떨어지고요. 징크스가 미쳤습니다. 다 잡아줬고요. 확실히 세죠, 드레이븐보다. 여기서 아이템은 허풍을 먹어줄게요. 어차피 우리 딜러 다 풀템이기 때문에. 배치만 봐줍시다. 저거 다리우스만 그냥 빼놓을게요. 다리우스로 서풍 저격 해줍니다. 브라움 오른쪽. 아, 제이스가 다리우스 자리긴 한데 블리츠가 그랩하는 자리기도 하거든요. 아, 서풍 안 줄게요. 예, 제이스 땡기고 잡아줍니다. 아, 보내줍니다. 죽은 것 같죠? GG. 지금까지 경호대 딜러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